네, 성공하겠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효과 안 좋아.
그래도
엔드하겠습니다.
아, 그래?
한 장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지.
한 장 세트하고
아, 근데
한 장 세트하고 두 장 세트하고 turn 하겠습니다.
네. 아, 공룡 퓨전이구나. 진짜 들어가겠습니다.
세아민도 서치되고 세아민 필드여가지고 그거
안 돼. 내 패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세아민 진지 에너라이즈.
세트하고 두 장 제로로 해서 그란도가스 소환하겠습니다.
네. 네.
그란도가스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상대 필드에 마함 곱하기면 300 데미지 거거든요.
600이네요.
그리고
아니, 스킬이야?
효과 소환하고
나는 머슬 아니, 이런 그러면
네, 이 상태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 그란도가스 공격하겠습니다. 와, 루코 턴 엔드 하겠습니다.
네, 5장 들어갈게요.
설마 설마 했는데.
지금 가서 공중전해야지. 감정이 뭔가 그만해. 그러면은 경쟁자 한번 뽑는
해머 크러쉬 패 한 장 들어갈게요.
네.
공격 파괴할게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turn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라이스가 아니구나.
아니, 바닥전 저지였던 것 같은데. 아, 그건 좀 그런가?
2700으로
아니, 저은 게 귀여워.
그란도가스 소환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번엔 900 데미지. 네, 바닥 공격하겠습니다. 네, 200 올라가가지고 이 상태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
네, 700이죠?
네, 2700으로 루커 공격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turn end 하겠습니다.
장 들어갈게요.
얘도 세련제보다 인기가 좋다는.
와, 패 진짜 개같이 말렸네요.
아, 맞네. 심하지만
한 장 세트하고 두 장 드로우로 슈퍼킹렉스 일반 소환할게요. 슈퍼킹렉스 효과 발동할게요. 일반 소환한 턴에
왜 매장에 카페 없어?
덱맨의 카드 묘지로 보내고 일반 몬스터 레벨 6이하 공룡족 한 장 덱 특수 소환할게요.
나 그거 없어서 50원 원래 70원. 나 이거 0.8일 때 샀거든. 너무 좋아서.
카드 한 장 드로우 중에 몬스터 한 장 말고 텐션 맥스 소환할게요.
6만
슈퍼킹렉스 공격력 400으로 단순 제외할게요.
그래도 비싼데.
잠시만.
턴 종류라고.
네, 턴 종료 안 했어. 턴 종료 안 했어. 그리고 퓨전 발동. 일반 소환하고 퓨전 발동할게요.
어, 아니, 나쁘지 않아.
아, 이제 턴 종류라고 들어가지고.
오랜만에 아까 러쉬를. 예, 아니요.
사이드 심플하게
하이퍼나이트 특수 소환할게요.
네.
그리고 효과 발동할게요. 묘지에 공룡족 한 장을 덱 위나 아래로 슈퍼킹렉스 덱 맨 위로 올리고 발동할게요. 이 카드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700 올려요. 그리고 묘지에 갑부고블린이 있으면 추가 효과인데 없어서 발동 안 됩니다. Battle phase 들어갈게요.
아, 잘못하면 지겠는데?
3,500으로 어떻게 할게요?
네.
2,700.
2700.
3,500에 2,700에
아, 그래, 1시 반이래.
800.
800에 1,400으로 직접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어,
엔드 하겠습니다.
네, 저 들어가겠습니다. 제발. 아, 다행이다. C 드래곤
소환에 효과 발동할게요.
와. 몬스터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네, 얘로 배틀 들어가서 공격하겠습니다.
마법사족은 안 오르죠?
네, 100 데미지. 와.
엔드요?
네, 엔드입니다.
한 장, 한 장, 한 장.
야, 이거 공룡 퓨전한테 진짜 지겠는데?
갑부고블린 발동할게요.
뭐야, 카프코까지 그래.
라이드 한 장 들어.
응,
큰일 났다.
메카리드는 랩터를 일반 소환할게요. 효과 발동할게요. 패 공룡족 한 장 묘지로 보내고 한 장 들어갈게요.
러시 한번 해봤거든? 바로
에테르시커 일반 소환할게요. 효과 발동할게요. 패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상대 필드 암면 표시 몬스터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300 올릴게요.
네.
그리고 묘지에 퓨전이 있을 경우에 상대 필드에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할 수 있어요.
바로 가네.
이거 파괴할게요.
네.
두 장 제물로
네.
슈퍼킹렉스 일반 소환할게요.
네.
슈퍼킹렉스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일반 소환 특수 소환할 턴 main phase에 덱매니의 카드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어요. 묘지의 레벨 6 이하 일반 공룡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질 것 같아요.
크레이스타우루스 특수 소환할게요.
치면 져야지 뭐 어떡해요.
너무 세요.
그리고 카리파나이 킹렉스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뭐야, 공룡이다.
묘지의 공룡 몬스터 한 장을 덱매니 나면 아래로 되돌리고 발동할 수 있어요. 렉테리지노 랩터를 덱매니로 올리고 발동할게요.
네.
카드의 공격력을 현 종료시까지 700 올리고 묘지에 갑부고블린이 있을 때 추가로 묘지에 마법카드 한 장을 뽑고 패에 넣을 수 있어요.
네.
해머크래시 패에 넣을게요.
소신발언 이매트 살짝 멋있어 보여.
해머크래시 발동할게요. 패 한 장 버리고 바닥 파괴하겠습니다. Battle phase 들어갈게요. 3500 타이폰 하리킹 렉스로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2000에 2500이랑 1400으로 직접 공격할게요. 턴 end 할게요.
네, 제발 이 두 장에 제발. 먼저 몇 장 아, 개 많아. 몬스터 개 많아. 졌습니다.
네,
아, 이것도 못
이게 잘 말리더라고요. 약간 그 해룡 덱이 친구가 써서 몇 번 상대해봤는데
아, 버려줘야 돼. 이거 나오면은
세상
성공, 네, 성공하겠습니다.
선타시죠?
아니, 피가 나랑 장난치는 거야.
한 장 들어갈게요.
오늘은 날이 안 나옵니다.
테리지노 랩터를 일반 소환할게요. 효과 발동할게요.
네.
새 공룡 몬스터 한 장 묘지로 보내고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크레이스사우루스랑 스워드 댄서 일반 소환. 카드 한 장 세트하고 battle phase 들어가겠습니다.
아, 소주가 있어. 네.
스워드 댄서로 먼저 할게요. 크레이스사우루스랑 테리지노 랩터로 직접 공격할게요. 있으세요? 얘부터 할게요. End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야, 고려 존나 싸우다.
뒤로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네.
아, 승균이 킥 뽑았네?
효과 발동하시죠?
킥 뽑았네.
세 장 버리고
네. 카드 파괴를 주시려고.
카드가 있어요.
아, 활살이구나.
네, 카드가 있어요.
아, 활살이구나.
이 덱에 파괴를 쓰면은
레전드. 아, 맞네.
다이달로스가 안 들어가는
맞네. 다이달로스 못 쓰는구나.
그런 끔찍한. 세트하고 그다음 제물로 해서 캐슬로 소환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캐슬로 그리고 아쿠아소서로 소환하고 소실의 분노 해룡 VC에서 세트카드 파괴하겠습니다.
평균 봤어?
단 안 좋은.
세트하고 캐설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네.
카드 한 장 오른쪽 버리고
평양냉면 통해서 그
필드에 다 나가 있을 때.
배틀 데미지랑 하나 500 깎는데
그 테레스틴.
네.
아, 근데 그 살짝
그레이사우루스 하겠습니다.
네. 900 하겠습니다.
어. 아, 근데 솔직히 베스티아 그 나 다이노 베스티아 못 쓰겠어.
2700으로 오른쪽으로 공격하겠습니다.
네. 2700에 1700.
그리고 1500으로
그거는 바로 했잖아.
2장 할게요.
어, 나 그거 버렸는데 다시 샀어. 나
아.
비셔스 스타포 아, 그거? 아, 근데 솔직히 걔네 메인 목들 걔네 효과가 효과를 줘야 되는데 비셔스 소환 조건이 돈 있으면 다른 데 깨고 특수라서 그것도 효과 활동에 다 이해 하는데 아, 근데 솔직히
카드 2장 세트하고, 한 장 세트하고, 소실분노 턴 엔드 할게요.
소실의 분노 목격하는 파괴하겠습니다.
걔네들 나는 애매할 것 같아.
잘못 찍은 것 같다.
가드가 묘지자원이 딱히 없으면. 근데 묘지자원 싸는 거 나오면
없었어요.
네네.
좋은데.
세트하고 그랑 제물로 해서 캐슬로 소환할게요.
네. 네.
아쿠아소서로 소환하고 두 장 세트하고
네. 네.
그 소드댄서 지정해서 캐슬로스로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두 번 발동하시겠죠?
네, 두 번. 두 장하고 네, 배틀 들어가겠습니다.
네.
소서로 소환하겠고요. 캐슬로스로 오른쪽, 왼쪽 파괴할 겁니다.
네.
네, 턴 엔드 하겠습니다.
두 장 할게요.
이거
두 장. 아.
일단 어. 아, 25%나 할인해줬어.
5만 원 빠지면 씨발 어떻게 안 삽니까?
림이요? 아, 림 특별히 제가 아, 푸스카운터 저번에 물어본 적이
푸시 카운터. 푸시 카운터 진짜 비싸질 텐데 저거 한 10장 갖고 있어야 돼. 아, 저거 진짜 나중에 비싸진다니까?
아, 그랬나? 아, 제가 기억이 안 나서.
10장이 없어서 이 토큰을 못 쓴다고?
무슨 토큰?
하나 그거 하면 두 개 써야지. 형 아는 사람 중에 저 뽑은 사람 있으면 말해줘.
아, 근데 아직 두 개 다 못
스타리스타트 발동할게요. 필드 한 장 댕댕 밑으로 되돌리고 레벨 5 이하 일반 몬스터 한 장을 자신 필드 앞에 소환할게요.
나 기억
걔네 얼마야? 고래아랑 비용.
아, 나
얼마 안 하던데 걔네.
그리고 묘지의 퓨전 한 장을 패에 넣을게요.
걔네 속가가 2만 원.
그 파티에서 5,000원 뺀 게 그 림 25,000원.
공지전에 일반 소환할게요. 발동할게요.
노래야.
근데 고래 하나에 15,000원이니까 링고 하나에 5만 원?
소환할게요. 효과 발동할게요. 댕맨의 카드 묘지로 보내고
데스피아 팔아야 되나?
GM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할게요. 예, 파괴할게요.
아, 지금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는데 100으로 팔면 그래도 받을 수 있어.
카드 한 장 세트하고 battle phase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팔아야지.
2800으로 2700이요.
부산 들어가야지.
그거 아마 레벨 8 이하만 될 거예요.
아, 그렇구나.
레벨 9거든요.
아, 그구나. 파괴.
네. 어차피 다음 턴에 죽을 거지만 턴 연결하겠습니다.
아니요.
어차피 죽을 좋아하겠습니다.
용사 제일 비싸겠지? 데스피아?
난 용사 안 거면은 그냥 팔
없어. 난 저번에 하나 팔았어. 원래 4세트 있었는데 2세트 다 팔아서
리를 까먹어.
와, 딱 40매야. 열받는다. 15매 어제 못 뽑았어.
신입분을 가서
아, 이거
덱스 버리고
네.
캐슬로 소환하고 캐슬로 효과 첫 번째, 두 번째 사용하겠습니다.
뭐야? 이페레스라서 그냥 하고
네, 보내고 네, 1800
1800.
일파니까
보내고 그리고 두 장 제물로
네.
아, 나 그건 안 돼.
해서 3회 가디언 소환하겠습니다.
네.
3회 가디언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마판이랑 포레스 말고는 다 있어.
네.
패에서 공속성 몬스터 버리고
한 장
이게 말고 다 있어.
수비 몬스터가 있는 공격 표시로.
진짜? 죽은 것 같은데?
네, 이 상태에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
네.
2700으로 1800 데미지.
1800이니까 900.
네, 900 데미지. 그리고 2500으로 1100.
2500으로. 아이고, 죽었네.
네, 딱 끝나네요.
1대1이에요?
네.
비린내 나요.
<laughs> 수산시장입니다.
아, 생긴 것도 왜 이렇게.
자, 성공할게요.
네. 구하지 못하는데 효과가 홍역한데?
한 장 세트하고, 한 장 세트하고, 두 장 제물로 슈퍼킹렉스 일반 소환할게요. 슈퍼킹렉스 효과 발동할게요. 일반 소환 특수 소환하신 main phase에 백면의 카드 한 장 묘지로 보내고 일반 몬스터 레벨 6이하 공룡족을 운명 표시로 특수 소환할게요.
네.
그리고 카드 두 장 세트하고 턴 엔드 할게요.
드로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메이징 딜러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완전 돼가지고
네.
어메이징 딜러 소환에 추상 들어갈게요.
네. 왠지 있을 것 같긴 했어가지고. 그랜드 익스텐션 들어가겠습니다.
네.
얘 특수 소환하고
다섯 장.
그 벨조화도 안 당했어. 벨조화도 안 당했어.
한 번도 안 썼는데 벨자랑
바다 발동하고
당했어?
고민이네요.
진짜야?
이번 배틀로 슈퍼킹레스 공격하겠습니다.
네. 5장 들어갈게요.
이게 맞나?
2장, 5장.
쉽지 않다 게임. 드로우 phase 효과 들어오고. 이거 드로우 phase.
렉 펜진우렉스 일반 소환할게요.
일반 선수 이거.
효과 발동할게요. 배 공룡족 한 장 묘지로 보내고 한 장 들어갈게요.
예.
두 장 제물로
해요?
고대 어라이스 드래곤 일반 소환할게요.
어? 잠시만, 효과는 공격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카드 이름이 무조건 600 올립니다.
아니, 600 올리겠습니다.
라이즈 랩터 일반 소환할게요. 서드 댄서 일반 소환할게요.
네. 다 개같이 맞겠습니다.
Battle phase 들어가기 전에 어라이즈 드래곤 효과 발동할게요.
네.
덱 맨의 카드 한 장 묘지로 보내고 공격력 600 올릴게요. 그리고 3000, 1500, 1400 하면은 2500.
5,900. 야, 이거 태생이 넘치는데?
턴 end 할게요. 여기서 근데 다이달로스 한 장 보면 사실 역전이라
그렇긴 하죠.
무섭더라고요, 다이달로스는 진짜.
근데 저 전 매치수에서 한 번도 나오질 않아가지고 이 친구. 제발 이번에 실패하면 진짜 대박이야. 조사에 또 있지 않겠지 이번.
좋습니다.
네, 300 지불해서
네.
3장 버리고 3장 가져가겠습니다.
네.
아, 이거 실화냐.
근데 이거 덱으로 팔면 얼마야?
세트하고 2장 제물해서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네.
해서 세트하고 해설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네.
한 장 보내고 효과로 공격 500 다운시키고 500 받아있습니다.
예. 500 데미지.
지랄했겠지.
2700 해설옷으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
네. 1900이니까 800이네요.
네. 턴 엔드 하겠습니다.
4장 들어갈게요. 2장, 3장, 3장,
참 반맹이면 딱 죽는데 1800이면. 아, 그런 거 모르지.
1800. 저는 저걸로 다크로커 일반 소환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자기 덱으로
빅맨의 카드 묘지로 보내고 이거 파괴할게요. 그리고 1000 데미지를 주고
천 데미지 준다고?
설마
회로 올릴게요.
너무 센데?
설마
카드 2장을 세트하고 제물로 사양 다크로커 일반 소환할게요. 빅맨의 카드 버리고 파괴한 후에 1000 데미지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으아.
루커를 이래서 못 깨겠더라고요, 덱에서.
다크루커로
뭔 덱이야 이게?
다크루커 5대
짬뽕.
처음부터 이미 분석하고 시작했어. 날카로워. 엑스트라 덱을 사용하시네? 살짝 소름 돋는데?
차라리 저 엑스트라가 페이크였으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 약간 자기 덱 알려준 거 아니에요?
엑스트라가 있었는데 널.